옆으로, 옆으로, 오케이. 아니, 반대쪽, 반대쪽. 오케이.
접는 방법. 이렇게 또 반 접고 그리고 이 반의 반을 반쪽으로 옮기. 그리고 그래 이렇게 한번 접어주고
내가 안 쉬운 걸 내가 하고 있어 그냥.
그래? 시연이 도와줘. 시연이 그거 처음 해가지고.
엄마 안시현이랑 내 거랑 한 번만.
펴주세요. 그리고 요 꼭지점을 밑으로 가게 해주고 딱 접어주세요.
어.
이거를 좀 꼼꼼하게 잘 접어야지 나중에 회전할 때 잘 날아가요. 그리고 원래 상태대로 잘 이게 이렇게 딱 알맞으면 맞는 잘 여태까지는 지금까지는 잘 접은 거예요. 거기다가 이제 다시 펴주시고 이거를 다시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걸 한번 이렇게 꾹 눌러주세요. 여기 끝이 조금 맞도록 한 이 정도만 맞아도 돼요. 그리고 이제 여기서 한 1cm 정도를 남겨두고 이렇게
나 그거 알아?
1cm 정도 남겨두고
알지?
이렇게 남겨두고 꾹 접어주세요. 여기는 쭈글쭈글 해줘도 돼요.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에 맞춰서
어.
그거 안 돼. 왼쪽을 못 보게 하고. 맞죠.
이렇게 접어주시면 끝이 아니라 여기서 여기 위에 쪽을 1cm 정도 접어주세요.
아우, 힘들어.
1cm 정도 접어주시고 그리고 수직이 되도록 펴주세요. 펴주세요. 수직이 되도록 펴주시고 그 다음에 펴서 이 모양이 나오는 성공인데 여기서 이렇게 축 늘어지잖아요. 그러면 안 되고 여기서 최대한
아예 다 검은색으로 할까?
일직선, 약간 Y자가 한 이 정도?
아예 다 검은색으로 안 할 거야?
한 이 정도?
아예 다 검은색으로 하면 어떻게 되는데?
한 이 정도는 해도 돼요.
그냥 마음에
한 이 정도로 잘 접어주시고
그래.
여기서 엘리베이터를 약간만 접어주세요. 이렇게 이를 한 여기 끝까지 수평이 되도록 약간만 접어주시고 그러면 360도 비행기 완성!